안녕하세요. 콩나물입니다.
명이나물입니다.
아, 되게 오래간만에 심는 것 같아요.
그니까요.
어, 진짜.
예, 다육이다운 다육이를 오래간만에 심네요.
어, 어, 어려
<laughs> 어, 네, 실력이 녹슬어서 그랬나?
계속. <laughs> 실력, 그렇지. 갈고 닦은 실력이 녹슬면 안 되니까, 오늘, 야, 어, 큰 거, 자, 예.
예, 예. 아, 이거 왜요? 이거, 이거 왜요?
뭐부터 심으실 건데요?
자, 우선 작은 거부터 심어볼게요.
예, 예.
네, 요 색깔이 정말 보랏빛이에요. 보여요?
어, 바이솔이에요.
네, 이제 불 좀 켜주세요, 스텝.
자, 어, 오른쪽 거, 아래 위.
네. 자, 이게 바이솔인데 그냥 흔한 바이솔은 아닌 것 같고, 네.
어, 한 개 더.
좀,
오케이.
네, 특이한 바이솔인데, 네.
Thank you. 어, 역시, 어, 예, 특이한 바이솔이에요.
네, 이거는 좀, 전 넓은 데다, 우선은 얼굴 볼 때, 조금 벌 때까지는 있고, 넓은 데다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어, 어. 벌면은,
음, 근데 이거 지난번에 저희 다육이 구경 갔더니 넓은 고무다라에다가 한가득, 예, 심어 놓으셨더라고요.
음, 예,
근데 잘 번다고 겨울에도 바이솔 종류는 월동이 가능하니까 집이 조금,
음. 알지? 우리 집에는 콩나물 같이 하는 거.
예, 그래서 좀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음, 바이솔 종류 많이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
바이솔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. 저도 처음 알았네.
음, 그래 말이야.
내가 갖고 있는 바이솔밖에 몰랐지.
그렇지.
음,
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지식들이, 아우, 나 지금 머리 오반데 계속 뭔 지식이, 어, 나도 모르게 쌓이네.
음. 난 내게 단디. <laughs> 있는 놈 갖고 세탕, 삼탕, 사탕, 사탕 해보면.
어, 너무 몰라가지고. 어, 아, 요거는 바이솔이라는 거 이제 알았어.
네.
어, 그래갖고 밝은 색깔에 해야 얘가 색깔이 살 것 같아서.
어, 그죠? 보라 바이솔.
딱 맞네, 그죠?
네, 맞아요.
자, 천 원짜리 다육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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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장에서 사가지고, 다른 건 이름은 몰라.
네, 정말. 음,
그냥 아저씨가 이건 바이솔이에요.
음,
그러길래 그냥, 아, 바이솔이다 생각하고 사갖고 왔죠.
음.
근데 딴 건 이름 몰라.
모르죠.
자, 예.
알 필요 없어.
다 됐습니다.
자, 그리고, 그리고 교회 분들한테 선물하시면서 본인도 소중한 게 본인 것도 사셨더라고.
예. 어, 그럴까. 어, 그렇지.
그래도 네, 거기에 한 분, 그 산 것 중에서 인물이 한 양심상 첫 번째는 아닌 것 같고 한 두세 번째 된 놈을 사셨, 갖고 오셨네.
어, 내 거 사야지. 어, 어. 아, 아, 아니요.
음,
어, 그래도, 어, 그래도 나 양심이 있어.
음. 그니까.
어,
음. 내가 얘기하잖아. 제일 이쁘고 한 두세 번, 이게 한 두 번째, 세 번째 정도 되는 거야.
아니다. 세 번째, 네 번째쯤 된다.
그래? 아, 이게 그 예상은 했어.
아니다. 응,
아무튼 첫째, 둘째는 아니라는 거.
그래, 뭐.
음.
그래, 그런 게 아니고, 가들이 가, 다들 뭐, 거기서 거기더라고.
음, 근데 인물, 얼굴 수 많은 수가 작아도 키우면 또 다복하게 크니까.
응, 응, 응.
예,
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꽃처럼 이쁘잖아요.
예, 예뻐요. 근데 그새 조금 폈네.
그냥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우리 집이 확실히 습도, 습도가
아무 짓 안 한 게 그래. 베란다에 조금 내놔서. 왜냐면 파란색이 조금 올라왔어요. 그때보다.
어, 빨리 내놔야 되겠네.
그때는 새빨갰거든. 음.
당신이 빨리 안 심어줘서 그래요.
그러니까 나 비지.
어, 집이 없었어. 아따 그러면 어제 물레 돌린다고 애를 먹더라.
음. 아, 그거 물레도는 도자기가 아니어서 아무 상관없는데.
회전파. 어.
<laughs> 어, 이런 게 거기에 있을 줄 반갑대.
어, 그, 그, 큰 이게 있다, 거기에.
나도. 그러니까.
아따 깜짝 놀랐네.
어, 그러니까.
아유, 세상에.
어, 이게 그토록 소중한 거지.
아따. 아유, 세상에.
예.
이거 없는 사람 많더라. 내 유튜브 보니까.
그래요?
야, 이거 안 돌리고 그걸로 돌리네.
그냥 <laughs> 습관이 무서운 게 사람이.
아따야, 그거야.
예,
그걸로 돌리는 거 이 사람 많아요.
예, 있으나 마나.
어,
그래도 우리는 폼생폼산 게, 예, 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생각나면 이제 돌리는 거지.
어, 그렇지. 그래. 어, 그래. 생각나면 이제, 어.
예.
아따, 없이 살아가지고. <laughs>
음, 그러니까. 음, 자기가 아는 만큼만 보이고 아는 만큼만 혜택도 누릴 수 있다니까.
없이 살아가지고, 그냥, 어, 어.
뭘 줘봐봐.
그래.
엄청 좋은 음식을 줘도 못 먹는 사람은 못 먹어.
어, 그렇지. 어. 아이고, 됐어?
음, 예, 전문 다육방송에 오늘은.
아따, 이쁘다. 예. 아, 아따야, 전문다육 방송 같, 같이요.
네,
어우, 야, 인물이 달라졌네.
그럼요.
어, 시끄머리, 시끄머리 한 데서.
예, 예, 네.
어, 가는 이름 뭔지 내가 아까 전에 다 사진 찍어봤더니, 야도 이름이, 야나 이름이 다 똑같이 나오더라.
다육이? 아, 그래요?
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, 에라이 이러면서, 어, 녹색창 에이 이러면서.
음, 친구인갑네. 네? 그러면,
어, 내가 봤을 때 완전 다른데, 그러니까 내가
음, 다 그건 녹색 창 말고 뭐지?
너무 비슷해서, 뭐 어디에 있다 그랬죠.
음, 음, 다른 창으로 가봐요.
어, 다른 창 내 열기도 싫고, 뭐 나중에 누가 가르쳐 주면 뭐 그냥 알아듣지 뭐.
음, 음, 음. 근데 이것도 흔해 보인 다육이 같게 생겼는데 예뻐요.
예. 어, 어.
꽁알꽁알하니, 몽글몽글하니.
아따 내가 작년에 가르친 애 중에 한 명이 영어하고 수학은 백 점 먹었는데 뭐 기가하고 이런 거는 뭐 오십 몇 점 먹더라.
네, 네, 어,
<laughs> 이게 그러니까 평균을 내니까 야가 있잖아.
네,
그러니까 이제 친구들한테는 공부 잘한다고 돼 있는데 평균을 내니까 이게 <laughs> 너무 슬프게 나오는 거야.
음, 음,
그 여자인데 왜 그랬냐 그랬더니 어, 모르겠어요 나도 하면서 막 그러더라고.
음,
그래서 이제 그걸 끊었지. 아이고, 어머 다시 시작했네. 아까 그걸 누르면 안 되는데. 아, 바보야.
음.
연결해야 되겠네.
급했나봐요.
음, 아, 이쁘다.
네, 예쁘죠?
걔, 어, 걔, 얘는 어, 좀 동글동글하니 얘하고 얘하고 다른데 어떻게 같이 리틀 잼으로 나오더라?
아, 네,
아, 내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.
그래요? 얘가 리틀 잼 아닌가?
얘가 리틀 잼인 것 같은데 우리 집에 리틀 잼 또 이래 안 생겼거든.
예. 그럼.
나 지금 난 기준을 어, 어디다 둬야 돼요? 아, 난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우리 집에, 리- 나, 나 나중에 그거 한번 해야 되, 되겠어. 그걸로 같은 이름 다르게 생긴 아이들.
음, 음.
우리 집 특집. 어, 어, 만날 명의나물이 놀리는데 벽어연, 긴 벽어연, 쭈글쭈글한 벽어연, 짧은 벽어연, 헤어진 벽어연.
휘어진 벽, 음, 음.
막, 진짜 막, 어, 자제옥, 아, 이게 자제옥이에요.
자제옥, 음, 네네.
나는 자만 생각하고 옥 생각나는데 중간, 이름이 생각이 안 나.
음,
중간 글자가.
음, 음,
자목이지, 뭐, 자본가, 뭔가, 자제옥.
음, 자제옥은,
자제, 자제해야 되나?
예, 이런 거는, 그죠?
아, 음, 음.
우리 앞이,
아, 큰일 났다. 저기, 이제 컵이 갈수록 없어져가지고.
예, 예. 그리고 안 버려.
어, 나 지금 컵 다 됐,
컵이 유행 도나 봐요, 요즘.
컵 다시 도나 그 컵이 컵을 안 버려가지고 컵이 지금 고갈 상태인데 안 버려가지고 사. 아우 진짜 이제 흰색 이것도 뭐 마지막인데 몇 개 없는데 작은 게 좀 더 있어야 돼.
음,
골고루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.
그죠.
아 근데 어제 그 진짜 도자기 만드는데 보고 우리 애들 초라하다 했는데 또 이래 심으니까 또 이쁘네.
예뻐요. 예.
뭐
그리고 이렇게 심플한 거는 하얀 화분이 최고요.
어,
그 야생화 심으니까 예쁘더라고요.
그러니까 음 그래.
꽃, 꽃 있는 거.
야생화 우리 아무 데나 들어가갖고 막 해갖고 오면 되는데.
음.
그럼 또 야생화 전문으로 가야 돼요? 채취하러 다녀야 돼요?
좋지? 뭐든?
뭐, <laughs> 어?
붓기가 없어서.
예, 어, 심겨져 있는 거 뽑아도 오는데 뭐, 어, 버린 거 뽑아도 오는데 뭐.
음. 주워도 오고, 뽑아도 오고 하는데.
음, 그래. 아, 또 잘 돌린다.
음.
이래야 어지럽겠다.
그니까.
어. <laughs> 야, 이러면 이제 이제야 커피요.
이디야제요?
이래야, <laughs> 이제, 자제옥 아니고 이재옥이요.
이제, 이재옥, 이재옥. 이재옥. 예, 이재옥.
아, 이재옥이요. 아유, 참.
그래도 이런, 이런 리토스나 자제옥 종류는 처음 심는 것 같아요.
그래, 그죠?
예.
어.
예. 그래서 내가 중간에 심었어. 이게 뜰까 싶어서.
아, 그래?
메인창에.
아, 어머, 그런 머리까지 있어?
예. 그럼.
어머, 세상에.
나 그냥 막 찍는 줄 알았어, 이때까지.
아이고, 아이고야.
아, 계산하에 찍어요. 근데 내가 콩나물하고 공유를 안 하고 찍을 뿐이지.
아, 그래요?
어, 우연을 가장한 필연 내가.
아, 아이고야.
예.
그렇구나.
예.
나는 막 찍은 게, 뭐 아무거나 막 툭 튀어나오고 그래가, 아따, 뭐 이거 나왔네 하고 그냥 막 하는데, 아, 자기는 막 그렇게 생각하구나.
음. 예. 그래도 중간쯤 나온다고 하길래, 예, 중간에 나오라고 일부러 중간쯤 심었어요.
어, 어, 야, 야, 중간 나오게 나는 그럼 말 길게 해갖고, 야, 저 앞으로 가도록 해버려야지.
예. 예. 아니, 그래야지 우리도 메인 화면에 좀 쓸만한 게 있어야지. 뭐 약이나 나오고 콜라약 이런 거 나온 게는 볼 사람도 이거 뭐요 하고 지나가고.
왜? 콜라야, 그거 얼마나 참 유용한데.
히트 쳤어?
어, 그럼.
히트 쳤어? 나 약부작용에 너 겁나 나한테 막 아유, 그 댓글에 막 빗발치더만.
<laughs> 야,
나도 댓글 다 읽어요. 정성숙 선생님, 정성숙 사모님, 저도 댓글 읽어요. 어저께 읽은 댓글 잘 봤습니다. 쓰신 댓글 알겠습니다.
아이고 참네.
콩나물 팬이라고 알겠습니다.
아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또, 야, 자기 팬이라고 할 때 막, 자기 막, 와, 어, 와, 똑같은데, 아이고야.
잘 알아들었습니다. 예. 예. 내 팬인디? 내 팬 아닌 사람들은 이제 나도.
아이고, 진짜.
예. 정성숙 사모님, 전 괜찮습니다.
다들 이제, 이제 막, 자,
예.
야, 이쪽에 스티로폴도 찐게,
백 퍼센트 기준이야. 일 퍼센트 차이 날 수가 없거든. 근데 사모님이 일 퍼센트 좋아한대. 일 퍼센트 더 좋아한대. 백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더 좋아하면 오십, 오십에서 일 주면 나는 사십구 되고 오십일이면 이 차이야.
어, 뭐, 뭐, 어, 이,
이 차이. 어, 그게 어떻게 일 퍼센트 차이가 될 수 있어. 이 차이면 얼마나 엄청나.
아이고야.
예.
그래요.
예.
당선되고 떨어지고 그런 거요.
그럼 내가 딱 계산을 했지.
어,
내 거 일을 줘봐.
어.
나는 사십구, 오십일이면 이 차이야.
아이고야, 똑똑하네.
일 차이는 절대 안 돼.
아따라야, 똑똑하다야. 누가 수학 선생 아니랄까봐.
음.
아따야.
음.
내가 아까 제 그 애 공부 얘기한 거는 우리 아들이 자기는 국어가 싫대.
근데 좀, 음.
시험 못 쳐놓고 이제 와서 국어가 싫대.
음. 음.
그건 무슨 말이여?
아, 잘 못 봤은 게 싫지. 원래 못하는 건 자신이 없으니까 싫은 거지.
왜 그랬는데 그럴까? 아니 풀고 있는데 종치더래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나 충분히 이해해. 봐봐요. 핀셋이 이게 안 붙어가지고 내가 이거, 아우, 이게 안 띄어져.
냅둬.
예, 안 띄어지니까 이렇게 띄는 거예요.
어, 핀셋 사이 핀셋은 다육 핀셋으로 하나 우리 나중에 수익 창출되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수익 창출되면 제일 먼저 핀셋부터 하나 사자.
여러분. 네.
안 되겠다. 사람들이 자꾸 핀셋을 지적해 샀어.
그러니까, 네.
어.
그런 거보다는 고퀄리티 방송을 추구하기 때문에 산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될까?
아, 고, 고퀄리티 뭐.
어. 난 사람들 말은 그냥 음, 생각 안 하니까 고퀄리티 방송을 추구하기 위해서 핀셋 정도는, 아, 그래?
어, 고퀄리티. 아니 나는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거예요. 어, 불편함을 드리고 싶지 않거든.
아, 불편해?
어, 어, 나의 그 발음과 나, 나, 나의 그 말투와 이런 것들을 다 감당해 내시잖아.
응. 아,
그런데 더 이상의 불편함을 드려서는 안 되지.
그래요?
어, 명이나물은 목소리도 이쁘고 인물도 이쁘고 뭐 이러는데 나는 가진 게 나이하고 뭐요 주름하고 어 그거지.
음, 음, 음,
빈 통장뿐.
음.
아이고 그러니까 어, 그런 거라도 이제 구독자님께서 그것은 좀 있어야 되겠어요. 그러면은 내가 이제 그 정도는 또 해드려야 또 예의지.
네. 이렇게.
자, 수익이 언제 창출될지 알 수 없, 일 년 뒤인지 이 년 뒤인지 알 수 없지만 되면은 아직 뭐 유땡땡에서 연락이 안 와가지고 어
음. 네. 그러면 이 핀, 좋은 핀 생겼다 하면 구독자분들이, 아, 수익 창출 되셨나 보네요 라고 아시면 되겠네?
<laughs> 그런데 중요한 거는
다른 얘기 안 할게, 우리. 네.
뭐 그게 뭐 이 말을 들어보니까 뭐 백 불이 돼야지 모여야 백 불을 찾을 수 있다는데 그 백 불이 언제 아직 뭐 아무 뭐 핀, 어, 핀, 핀 번호도 오지도 않았는데 뭐, 어?
백 불이면 십만 원이야? 아이고.
뭐 심사도 안 됐는데 그게 언제 오고 언제 될지 여러분들 그냥 잊어버리고 계셔요.
아, 여러분들은 잃어버리는데 콩나물이 못 잃어버린 것 같아.
잊어버리고. 어. <laughs> 내가 못 잃어버리지.
그지?
아, 어제 짐벌이 왔거든요. 우리 남편이 나한테 선물해 준다고 짐벌이 왔는데요.
아, 응, 응.
어, 비행기 타고 왔거든요. 어제 뚜껑 열려 죽는 줄 알았어요.
왜 이상해?
폰이 안 꽂혀요.
아, 그럼 보내봐요. 다시.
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있잖아요.
응. 그럼 내 거에 맞나 한번 봐봐야겠다.
폰이 아니고요. 짐벌 카메라 따로 작은 거 있잖아요. 거기 맞는 거예요.
아, 어머야.
그리고 자기는 분명히 스마트폰 그거 짐벌이라고 하고 샀는데 그게 와가지고 직구니까 이게 또 갔다가 오든지 뭐 해야 돼.
응, 응, 응. 말아라 해야겠네.
선- 선물을 주려면 좀 그래가가 임주부가 좋은 일 하려 하다가 막 그냥 욕만 <laughs> 욕만 대배지기 얻어먹고 아들하고 아들하고 아빠하고 둘이서 요- 서로 찾아가지고 정보 찾아가 보고 영어로 설명 듣고 해도 그게 안 돼.
음, 말아라 해야겠네. 음, 욕만 대박아지고 먹었어. 욕만 대박아지고 먹었어. 응,
안 돼, 안 돼. 그래가지고 뭐 알아서 한대요. 그래서 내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뭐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지만은 아따 어제 좀 힘들었네.
음, 음, 그치.
음, 그거 갖고 밤에 밤에 왔는데 아 그걸로 한 시간 보냈네.
어, 얘기하느라고?
그거 이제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뭐 어 그래가지고 또 왔다 이제.
아, 음,
어, 어 빨리 빨리 하고 끝내야 되겠습니다.
반가워.
말괄량이들 왔어요. 말괄량이들.
음.
음, 말괄량이들 왔어요. 말괄량이들.
이렇게 하면 고품격이 안 되는데.
아, 아 그렇지. 또 춤춘다요. 벌써 자, 아, 저 보세요. <laughs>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. 우리 선영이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하지 마.
행복해?
어, 행복한가 봐.
<laughs> 말만 아니요 하나 봐.
어, 말만 아니에요.
어, 행복해, 행복해 하면 행복해지는 거야.
왜?
소풍 가요.
어, 좋겠다. 나도 데리고 가라.
아이고, 지내가 좋지. 난 힘들어.
왜?
아, 소풍을 보내야잖아, 나는.
소방 원해요?
에,
어, 뭐 보내놓으면 가- 학교에서 보내지 뭐.
밥을 어떻게 하나 싶어서 지금.
어,
김밥.
점심.
그래.
근데 엄마
김밥.
김에다가.
한가하시냐?
엄마까지.
어?
네.
그러면 미미 언니 김밥도 좀 부탁해.
아니요.
안 될까?
하랑이는 그러면, 그러면 그냥 김에다가 밥 싸주세요.
그럴까?
아, 그래야 되겠네. 아니, 그거 있잖아요.
우리 집에 제일 맨날 없는 게 밥이야. 저희 집에. 제일.
그러면 김에다가 단무지만 넣어요.
아, 그래.
어, 그래, 그래야 되겠다. 다 됐네.
네, 다 됐어요.
어, 빨간 색깔에 그렇게 하니까 이쁘구나.
네, 색깔이 맞아서 제가 딴 걸로 골랐어요.
어, 음,
선생님 여기 책은 있는데 사람은 다 어디 갔어요?
이제
아니, 다 친 거야. 아, 그거 이따가 칠 거야, 이제. 어. 음. 아이, 다 되네.
그래도 오래간만에 해도 이게 회전판이 있으니까, 아우, 좀 뭐지?
아, 예. 장난치. 어, 응. 멋져?
예, 예, 아니, 좀 쉽다기보다는 있어 보이긴 하네.
쉬워? 음, 그래.
예, 전문가 같잖아.
그래. 어.
지영이 왜 다시 들어왔어? 아, 지영이.
어머, 어, 안 돼. 저작권, <laughs> 저작권 따라하면 안 돼.
따라해?
아, 그래. 그래.
<laughs> 틀린 방법으로?
빡, 이렇게 앞으로 빡, 빡, 이렇게 하고, 이렇게. 어. 엑스트라들이 자꾸 돌아다녀. 집에 가면 될 텐데. 그렇게 또 집에를 안 간다.
몇 타?
피아노를 치면.
천국이거든, 얘가.
아, 진짜.
채를 치기 싫어요.
쟤는 치기 싫으면 눌러라.
아, 근데 그러면 치기 싫으면.
자, 이제 다 됐어요.
네.
네.
근데 왜 생방송 안 해요?
어. 생방송 아직 유땡땡에서 허락을 안 해줘서 못해요. 생방송.
유땡땡?
어.
어,
그게 누군데요?
그 있어.
<laughs> 그게
있어. 미국에 살아.
있어.
어.
자,
음.
왜 허락을 안 해줘요?
글쎄 말이야. 진짜
왜 전화 좀 해주면 안 돼?
근데 왜 그 사람 허락을
이렇게 유이,
안 하는 거 아니고요?
받아야 돼요?
그 사람이 그 사람 채널이니까 그 사람들한테 받아야 돼.
음,
어.
왜 생, 생방송을 선생님이 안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래서 허락 안 해주면 못해.
어, 이거 조금 좋은데.
난 되던데? 생방송 허락을 해줘야 그냥 그 녹화 버튼 누르니까 생방송만, 아니 생방송이랑 녹화 있는 거 나오던데.
안 돼. 이거 어떻게 되던데? 어, 어, 어. 자, 이렇게 오늘 다섯 개를 명이나물이 멋지게, 어, 이쁘게 아름답게 심었습니다.
어, 데려왔네? 이거 그냥 돌 아니에요?
어?
이게 돌 그냥 아니에요?
돌? 아, 언니! 무식하게!
이재옥이야, 이재옥.
자주.
화면에서 보니까 엉덩이 같네.
아, <laughs> 엉덩이.
응. 위에, 위에서 좀 보여줘.
엉덩이 같아? 네 엉덩이 같구나? 갈라졌네.
<laughs> 엉덩이 지금
아이고, 그래. 엉덩이.
지금은 비 좀 많이 와.
쪼개졌.
자, 엉덩이 쪼개졌어.
어, 자제,
하지 마라.
좋아요, 밖에.
자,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자, 심어봤습니다.
자제하고 있어. 음, 심어봤습니다.
여러분들.
두 시간 걸렸어.
자, 좋은 하루 되세요.
십이 분 걸렸어.
네.
십이 분이면 빠른 거 아니야?
콩나물과 어, 끝나야 돼.
끝나?
이 아가, 아가들 때문에 안 되겠어.
음, 명이나물이었습니다.
안 되겠어. 우리 아가 아닌데.
잠깐만.
이따가 다시, 이따가 다시 뭐, 어, 얘기를, 얘기를 하든지.
브러쉬, 브러쉬질 좀 하고. 네.
아우, 진짜. 아, 아가들 그냥.
명이나물과
콩나물이었습니다.
뿅!
뿅!